반갑습니다. 저는 보건복지부 소속 국립나주병원에서 근무 중인 보건직 공무원입니다. 일반적으로 보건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지방직 보건직 공무원에 대해서는 잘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는 중앙부처인 보건복지부 소속 국가직 공무원입니다. 국가직 공무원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저 또한 시험을 준비하는데 공시에 대한 정보도 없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국가직 공무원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표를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직 보건직 공무원은 채용 분야별로 보건의료 7급, 병원행정 9급, 지원센터 9급으로 분류됩니다. 보건의료 7급은 주로 세종에서 근무를 하며 보건의료 관련 분야 정책 및 법령을 수립하는 업무를 담당합니다. 병원행정 9급은 보건복지부 소속 국립병원에서 주로 일을 하며 국립병원의 보건사업 계획 수립 및 관리 등 병원 행정 업무를 주로 담당합니다. 지원센터 9급은 오송생명과학단지 지원센터에서 근무를 하며 오송생명과학단지 지원센터의 관리계획 수립 및 관리 등 지원센터 업무를 담당합니다. 보건의료 7급의 경우 보건복지부 본부에서의 정책국 또는 실에서 주로 근무를 하며 국민 또는 환자 관련 보건의료 관련 정책을 수립하고 이 계획들이 잘 실행될 수 있도록 예산을 관리하고 집행하는 일을 주로 합니다. 병원행정 같은 경우에는 국립병원에서, 지원센터 같은 경우에는 오송생명과학지원센터에서 주로 근무를 합니다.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인사총무팀, 기획홍보팀, 관리운영팀, 재정운영팀, 원무심사팀 이렇게 총 5개의 부서에서 주로 근무를 하고, 팀별로 간략하게 업무를 소개해드리면 인사총무팀의 경우 채용 및 인력관리, 기획홍보팀의 경우 책임운영 평가 및 기관 홍보 업무, 관리운영팀의 경우 시설관리 및 유지 보수 업무, 재정운영팀 같은 경우 예산 및 계약에 관한 업무, 원무심사팀 같은 경우 외래 진료 및 수납, 심사 업무를 주로 담당합니다. 옆에 표를 보시고 응시자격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방보건직과 다르게 응시자격 요건이 까다로워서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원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보건 7급은 대학교 이상의 모집 전공 분야 해당 학과 졸업자 또는 모집 전공 분야 해당 석사학위 소지자여야 하고, 보건 9급은 고등학교 이상의 모집 전공 분야 해당 학과 졸업자 또는 모집 전공 분야 해당 석사학위 소지자여야 합니다. 모집 전공 분야는 옆에 표시된 학과가 가능하고, 특이점은 보건행정 전공은 옆에 표시된 과목 중 5개 과목 이상을 개설하여 운영 중인 학과를 보건행정 전공으로 인정하고, 응시자 또한 아래 과목 중 5개 과목 이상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즉, 모집 전공 학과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5개 과목을 이수한 학과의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보건계열 학과라면 해당할 확률이 높으니 잘 확인하시어 지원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본 시험은 교육감 또는 학과장의 졸업자 추천을 통해서만 응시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전에 학교를 방문하거나 학과장 교수님과 연락하여 보건직 공무원 경력 경쟁 채용시험 응시자 추천 명부를 작성하여 학과장 직인이 날인된 서류를 받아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나이 제한과 남자의 경우 병역에 관해 확인하셔야 합니다. 보건 7급의 경우 20세 이상이어야 하고 9급은 18세 이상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남자의 경우 병역을 필하였거나 면제된 자 또는 최종 시험 예정일 기준 6개월 이내 전역이 가능한 자만 응시가 가능합니다. 보건복지부 보건직 공무원의 공고 같은 경우 보건복지부 사전정보공표에서 수시채용계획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13년도부터 22년도까지 매년 채용이 진행되었고 코로나 여파인지 2020년도에는 2회 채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23년에는 채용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만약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라면 참고하셔서 준비를 진행하셔야 할 것입니다. 채용 공고는 정기적으로 뜨는 게 아니라서 채용 계획을 주기적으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응시 원서 접수 시 제출 서류는 총 9가지입니다. 옆에 표를 보시는 것과 같이 응시 원서, 졸업증명서, 응시자 추천 명부 원본, 모집 전공 분야 학과 개설 과목 목록, 모집 전공 분야 학과 성적증명서 원본 또는 사본, 가산점 관련 증빙서류 원본 또는 사본, 주민등록 초본, 개인정보 정보 이용 및 제3자 정보 제공 동의서, 응시표 회신용 봉투를 준비하셔서 등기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시험 과정은 필기시험과 면접시험으로 진행되며 필기시험은 과목당 25문항 객관식입니다. 보건 7급은 시험 과목이 총 5과목으로 영어, 행정법, 공중보건학, 보건행정학, 보건의료관계법규입니다. 보건 9급은 시험 과목이 총 4과목으로 영어, 행정법 총론, 공중보건학, 보건의료관계법규입니다. 보건의료관계법규에는 의료법, 감염예방법, 검역법, 식품위생법, 국민건강증진법, 약사법이 해당되니 해당되는 법만 공부하시면 되고, 필기시험은 각 과목의 40% 이상 득점한 자로서 전 과목 총점의 60% 이상 득점한 사람 중 점수가 높은 사람부터 선별 인원의 140% 범위로 선발합니다. 필기시험 합격 후 면접시험이 진행되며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 전문지식과 그 응용력, 의사표현의 정확성과 논리성, 예의 품행 및 성실성, 창의력, 의지력, 발전 가능성을 상중하로 평가합니다.
국가직 보건직 공무원에 대한 가산특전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총 3가지로 분류됩니다. 보건의료 관련 자격증 또는 면허증 소지자, 취업보호 대상자, 한국사 능력시험 인증자가 이에 해당됩니다. 특히 가산특전을 받으시려면 각 과목의 만점에 40% 이상 득점을 하셔야 됩니다. 가산 비율 및 대상자에 대한 정보는 표로 띄워드릴 테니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건복지부 보건직 공무원의 경우 채용 공고가 뜨고 2달에서 3달 사이에 채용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저는 공고가 뜨고 나서 시험 준비를 시작했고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행정법, 공중보건학, 보건의료관계법규와 같은 암기 과목은 인터넷 강의를 1회독 하면서 그날 그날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내용들을 정리하여 숙지하였습니다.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강의에서 제공된 어플을 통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판례에 대해서 계속 계속 숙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 동의어든 방의어든 단어 문제 위주로 공부하였고, 독해 같은 경우에는 독해법만 익힌 후에 아침 저녁으로 1일 독해를 계속 진행하였습니다. 면접의 경우 보건복지부 홈페이지나 보도자료를 보고 보건의료 관련 정책을 숙지하였고, 특히 보건복지부에서 받은 혁신 또는 상에 관한 것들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숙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면접장에서는 항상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면접관들과 아이 컨택을 열심히 하고 잘 모르는 질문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대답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국가직 보건직 공무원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 이 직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